저는 이렇게, 사실 이게 무슨 버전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버전이지? 응? 너무 떨린다 진짜. 아, 손! 선우야! 비벼야 할 포카는 많지만 일단은 우리 쪼구리를 비벼서 선우를 바라보겠습니다. 제발. 이거 처음에가 아이디 카드. 뭐야? 왜 뭐야? 진짜야? 아니 진짜로? 아니 기다려, 선, 너 기다리고 있어봐 선우야. 아니 아니 아니야, 나 나 바로 빼, 바로 빼. 어머 뭐야? 바로 나왔어요 선우가. 이렇게 선우가 대박. 아니 일단 이게 접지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접지 한번. 응? 누구지? 누구십니까? 누, 누구십니까? 어, 코비! 제이콥인 것 같은데? 우리 코비인 것 같고, 맞나? 포스터는 코비고, 포카. 이 포카가 이번에 씨디랑 이렇게 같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포카에 좀 하자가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. 우선 이거는 에이알 카드 비슷한 거였던데, 어, 케빈이! 어머. 이게 케빈이 거. 이게 케빈이 거고요. 이름이 써져 있어요. 어, 아니네? 이거 유닛이라 안 써있는 건가? 하나, 둘, 셋! 우와! 우리 영훈이랑 뉴. 우리 영훈이랑 뉴가 나와줬고, 다음은 이름 보자. 선우! 와! <laughs> 여러분 제가 갖고 싶던 거예요! 진짜 갖고 싶던 거! 하나, 둘, 셋! 누구세요? 와, 씨. 여러분, 채! 채, 채가 나와줬어, 채들. 저 채들이에요, 채들. 이게 말이 되나? 이게 무드 버전이죠, 무드 버전. 옷 보니까 알겠다. 이게 무드 버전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어? 상자 있는 게 무드 버전이니까 우리 큐랑 뭐라죠? They call me Little Bit. 선우, 그다음에 선우 아이디 카드, 그다음에 영훈이랑 뉴 유닛이 나와줬습니다. 아, 대박이다. 아, 기분 지금 너무 좋아. 아니 너무 좋아, 어떡해. 아, 진짜 앨범 깡만큼 이렇게 뭔가 사람 엔돌핀 돌게 하는 게 없다니까요? 어, 노란 다음 다시 짠! 안녕히!
<clears throat> 학년이. 와, 너무 예쁘다. 아, 이번에 학년이도 진짜 레전드예요, 레전드. 학년이는 다 색칠했습니다. 아이디 카드 다 색칠했고, 다음은 이거는, 이것도 멘트가 다 다른 건가? 오! 현재께 나왔습니다. 현재께 나와줬고, 포스터가 똑같은 건가? 어, 다른 건가? 어, 포스터 똑같은 거! 포스터 똑같이 우리 코비가 나와줬어. 코비가 나와줬고, 왜 안에 끝인 건가? 접지가? 그러네. 네, 포카. 어, 여러분. <laughs> 똑같은 거 봤는데? 이거 큐 아닌가요? 어머! <laughs> 중복! 우리 큐 중복이 하나 나와줬고, 짠! 와! 우리 주연이! 우리 주연이. 다음에, 아, 주연이는 뒤에 뭐, 뭐야? 뭐라 적혀있는 거야? 이, 에, 에, 아무튼 마지막은 유닛은 짠! 으, 으! 큐랑 현재가 나왔습니다. 두 번째 무드는 이렇게 또 제 최애들이 나와줬어요. 최애가 다섯이라 안 나오기가 힘들긴 한데 잘 찾아와줬습니다. 다음. 이샤. 아, 뭔가 우리 쪼보리가 기운이 좋은 건가? 이렇게 최애가 잘 찾아오서 보네. 가봅시다. 짠! 우리 코비! 오, 와, 뭐야? 너무 신기해. 첫 번째 우리 코비. 일단 중복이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요. 어, 어, 얼굴 무슨, 어, 띄워지네요. 코비 능력치도 적혀있고. 그러면 이거는 누구 걸까요? 우리 주연이 거가 나와줬어. 다음은 잡지 포스터. 페이크? 뭐지? 페이크? 멘트만 봐도 모르겠는데. <laughs> 미쳤다. 상현. 미쳤다. 우리 포스터는 상현이가 나와줬습니다. 어, 이것도, 아, 이것도 다 랜덤이구나. 아, 랜덤 밭이네요. 아, 누구죠? 에리! 우리 첫 번째는 에리. 다음은, 어, 이거 하자 있겠어, 하자. 누구죠? 유닛. 하나, 둘, 셋. 어! <laughs> 우리 지연이랑 현재. 아, 이거 다, 다 제가 뽑고 싶던 거예요. 한 명씩 최애가 나와. 어떻게. 아, 진짜. 짠! 아!
현재. 여러분 현재 나왔어요. 현재. 우리 현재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제가 진짜 계속해서 뽑고 싶다고 했던 현재 포카거든요. 여러분 저 지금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두 번째 버전은 두 번째 아니지 첫 번째 둔 버전 이렇게 나오셨습니다. 확실히 그 더보이즈 앨범은 포카가 많아서 까는 맛이 좀 있어요. 진짜로 뭔가 많이 들어져 있, 포카가 많이 들어가 있어야 까는 맛이 있거든요. 음, 케빈이 이거 중복이 진짜 없어요. 이거 두불하고 싶다. 이 아이디 카드가 생각보다 예쁘거든요. 반짝반짝하고. 그래서 케빈이 나와줬고 엽서 먼저. 어? 삼십 번 제이코! 맞아, 삼십 번 제이코! 맞죠? 야! 맞다 맞다. 우리 삼십 번 코비. 어, 저 이거 코비 엽서 잘하면, 아니다, 코비 접지구나. 접지 잘하면 두부를 하겠는데요, 여러분? 일단 어 뭐야, 방금 이름 본 것 같은데. 이렇게 아까랑 똑같은 주연이 거고요. 포카 안 봤어요. 누구죠? 어, 연유시구나. 하나, 둘, 셋! 어, 뭐야? 어, 중복인가 본데요? 이렇게 에릭이? 현재랑 에릭이? 어, 맞아, 중복! <laughs> 아니, 여러분! 중복이에요. 중복은 좀 너무하지. 좋긴 한데 중복은 좀 너무하지. 아까 나온 게 이렇게고 방금 두 번째 뜯은 게 이렇게거든요. 아이디 카드 빼고는 중복입니다, 여러분. 중복으로 나왔습니다. 근데 여러분 여기 초에 함정에 그 폴라가 들어있잖아요. 근데 그건 어떻게 들어있는 거예요? 저 진짜 뽑고 싶은데, 아, 물론 제가 뽑고 싶다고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너무 갖고 싶거든요. <laughs> 근데 어떤 식으로 들어가 있길래 제 앨범에는 흔적도 보이지 않는 거죠? 마지막 스토리 버전. 이게 둠, 무드인 거 보니까 이게 스토리겠죠? 하나, 셋! 아! 아 진짜 중복이 없다, 아이디. 아, 너무 좋다. 이게 상현이 랑 아이디 카드. 그다음에 왜 없어? 폴라가 왜 없지? 진짜로. 응? 일단은 엽서가 아니라 포스터. 아, 계속 엽서 받다 보니까 헷갈려요. 어머, 유다! 이건 바로 알겠다. 유 storybook. 이 storybook 버전 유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분유 접지가 나왔고요. 다음 또 이거는 누구지? 우리 영훈이 거가 나왔어요. 중요한 포카. 어? 아, 깜짝이야. 뭐 있는 줄 알았네. 아씨, 나 왜 설레게 해. 짜증나, 씨. <laughs> 아무것도 없어. 같이 봅시다, 여러분. 첫 번째! 하나, 둘, 셋! 누구세요? 아, 미쳐겠다!
어, 최애들, 최애 다섯 명 중 두 명이 나와줬어요. 큐랑 현재 나와줬고, 포카! 누구세요? 어머, 영훈인가? <gasps> 아, 왜 이렇게 예뻐? 이번에 다 레전드다 진짜. 아! 어, <laughs> 눈물 날 것 같아. 이렇게 최애들랑 최, 영훈이, 상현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. 어, 중복이 없어. 아니야, 있어. 있긴 하네. 있긴 하네. 없는 게 아니네. 이렇게 스토리 버전 첫 번째, 그리고 마지막, 진짜 마지막 앨범 알라딘 마지막 강 스토리 버전. 근데 제가 지금 선우 포카가 하나 나왔구나. 뉴 포카랑 학년이가 안 나왔네. 어머! 이거 중복. 세상에. 여기 학년이랑 중복이 아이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와줬고, 똑같이 접지 포스터. 아, 근데 접지 포스터는 좀 마음이 아파요. 이게 접혀 있어가지고. 다들 똑같은 마음이겠죠? 어? 이거 중복 같은데요, 여러분? 네, 딱 봐도 중복인데. 이렇게 뉴 포스터가 나와줬고요. 그럼 이것도 영훈이다. 무조건, 그쵸? 맞네. 여러분 중복입니다. 중복. 중복이네. 여기서 아까 그 큐랑 현재가 나온다면? 어, 아니네. <laughs> 아니네요. 학년이랑 상현이 나와줬고, 그럼 포카는, 어머! 이건 중복이다. 어머, 중복이야, 여러분. 아, 어, 와, 진짜 빨개. 다리 진짜 빨개 지금. 이렇게 중복 포카가 또 나와줬습니다. 진짜 봐보세요. 이렇게 나왔고, 이렇게 나왔으면 중복이죠, 이거는. 물론 이 친구랑 아이디 카드는 다르지만 포카가 중복이 나왔습니다. 짜잔, 여러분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좀 둠, 무드, 스토리 두 장씩 깐 결과 이렇게 나왔고요. 생각보다 중복이 진짜 많아요. 여기 학년이도 그렇고 큐랑 에릭이, 뭐 이렇게 영훈이, 현재 뭐 여기까지 중복이 진짜 많은데 그래도 너무 좋다. 뭔가 아, 좋네요. 최애들이 이렇게 중복으로 나와주니까 이건 좋아요 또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더보이즈 매버릭 알라딘 깡은 끝났습니다. 이제, 이제 시작이죠. 아직 저한테도 앨범들이 좀 남아있어서 이제 시작인 맛보기 앨범깡이었고요. 여러분들도 꼭 차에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